영어로 already but not yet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이란 뜻이지요. 영어로 네 단어, 한국어로 세 단어인 이미 그러나 아직은 올바르고 균형 잡힌 신앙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고 알아야 할 사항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분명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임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 땅에 임할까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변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왔으나 그러나 아직 임하지 않은 것입니다. 아쉽게도 이 문제를 극단으로 이해하는 기독교인들을 제법 만납니다. 어떤 분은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만 강조합니다. 이런 분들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이 세상을 유토피아로 만들기 위한 노력입니다. 이런 노력이 매우 가상하지만은 절대 이 세상은 유토피아가 될 수 없습니다. 점점 하나님의 나라로 변해갈 수는 있지만 이 세상이 완전한 유토피아가 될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언젠가 임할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만 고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미래에 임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고대하지만은 이 세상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외면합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점점 더 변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노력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악마화하고 세상에서 신앙을 실천하는 일을 외면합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찬양가의 가사처럼 어떤 상황이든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하늘나라를 우리는 경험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험해야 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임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생명, 영생을 누리는 하늘나라는 언젠가 이 땅에 임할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이미, 그러나 아직 이 관점을 놓치면은 올바르고 건강한 신앙인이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서 삼 장과 지금 우리가 사 장을 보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삼 장과 사 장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설교를 좀 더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설교에 의하면 안식이 뭐였죠? 모두 세 가지였어요. 본문에 의하면 첫 번째, 출애굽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정착한 것이 안식이었고, 둘째는 하나님의 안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습니다. 쉬셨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영원한 안식, 곧 천국입니다. 이 세 가지 안식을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했습니다. 세상을 육 일 동안 창조하신 하나님은 칠 일째 안식하셨는데 일곱째 날은, 날은 종결되지 않았습니다. 왜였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라는 종결적 표현이 없습니다. 일곱째 날은 지금도 계속 된다는 뜻입니다. 일곱째 날이 계속되기에 하나님이 안식하신 이 날이 계속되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안식, 하나님의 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영원한 안식, 천국도 누리고 있습니다. 천국이 어디 있나요? 천국이 어디 있죠? 천국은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통치 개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천국은 장소의 개념이 아니에요. 국가는 장소의 개념이에요. 대한민국은 한반도에 위치해 있어요. 미국은 저기 북미에 위치해 있어요. 그러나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의 개념이 아닌 통치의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면 내가 천국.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통치하시면 우리 가정이 천국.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치하시면 우리 교회가 곧 천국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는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 우리 가정을 통치하시는 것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이 사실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와 가정, 교회는 천국입니다. 이미 천국, 영원한 안식을 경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아직 완벽한 영원한 안식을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영원하고 완벽한 안식은 비로소 저기 천국에서 우리는 누릴 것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가죠. 본문을 보면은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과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먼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보려 합니다. 육 절인데 함께 읽으십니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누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가? 복음을 먼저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복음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로 안식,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복음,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들이 안식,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의 전형적인 특징은 칠 절을 보세요. 완고합니다. 마음이 딱딱하게 말라 돌처럼 굳어 있습니다. 아무리 복음을 들어도 그 복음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마음이 돌처럼 단단하니 그 복음이 들어갈 틈, 복음의 씨앗, 말씀의 씨앗이 뿌리내릴 틈이 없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말씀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았다입니다. 복음을 먼저 들었어요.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 복음을 들은 것과는 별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앉아서 복음을 듣고 계세요. 앉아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개별적으로 분명 말씀을 읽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읽고 듣는 것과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는 본문에 의하면은 별개입니다. 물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들은 말씀, 읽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복음을 듣기만 한다면 그런 사람에게 안식, 천국은 아주 먼 나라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의 모습을 보려 합니다. 누가 안식, 천국에 들어가는가? 삼 절 상반절을 보시지요. 함께 읽으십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갔는도다. 누가 안식에 들어가는가? 이미 믿는 우리들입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믿는다는 것일까요? 이 절을 봐야 돼요. 이 절에는 복음이 나왔어요. 복음을 믿는다는 거예요. 복음이 뭐죠? 복음이란 한자를 우리말로 풀이하면 기쁜 소식입니다. 무엇이 기쁜 소식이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를 지으면 그 죄의 대가로 형벌을 받습니다. 죽는 거죠. 그런데 이 죄인이 자유인이 되었다. 다시 말하면 이 죄에서 자유하게 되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죄로 죽는 우리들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렇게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죄의 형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자유하게 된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이것을 이미 믿는 사람들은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갑니다. 이것을 조금 더 보려 합니다. 헬라어 원어 성경을 보면요, 본문의 안식을 나타내는 단어, 우리말로는 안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본문의 안식을 나타내는 단어는 두 개예요. 구절을 빼고 모든 안식은 카타파우시스라고 읽습니다. 그런데 이 카타파우시스는 언제 사용했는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안식했을 때요. 이것이 첫 번째 안식이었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안식하셨을 때, 이것이 두 번째 안식이었어요. 하나님의 쉼을 말할 때 사용한 단어가 카타파우시스입니다. 이번에는 구절을 보세요. 구절을 보면 안식할 때로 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사바티스모스입니다. 사바티스모스를 공동번역 성경은 참 안식으로 번역했고 많은 영어 성경은요, 안식일 안식으로 번역했습니다. 안식일에 안식하는 것이 사바티스모스입니다. 다시 구절을 보세요. 함께 읽으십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따로 남아있도다. 여러분, 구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 때나 안식하지 않아요. 안식할 때가 따로 남아있습니다. 그 따로 안식할 때가 안식일의 안식이고 참 안식입니다. 여기서 질문을 던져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안식할 때가 언제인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참 안식이 주어지는 때가 언제인가? 기독교인에게 안식할 때가 언제입니까? 안식일이 아니죠. 기독교인에게 참 안식을 주는 때도 안식일이 아닙니다. 언제인가? 주일입니다.
분명 구약에서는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금요일 해가 지면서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해가 질 때까지 구약에서는 안식일을 지켜 거룩히 여겨 예배 드렸습니다. 구약에서뿐 아니라 신약에서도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여기서 신약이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일정한 기간을 말합니다. 기독교인은 주일을 지키지요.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은 안식일 다음인 첫날, 안식 후 첫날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자 한 주간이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직후 안식일과 주일을 동시에 지켰습니다. 기독교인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직후 안식일과 주일에 함께 예배를 드렸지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안식일은 사라지고 주일 예배로 바뀝니다. 정리하면요, 구약에는 안식일을 지켰어요. 그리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그 어간에는 안식일과 주일을 함께 지켰어요. 하지만 시간이 완전히 지나가면은 안식일은 사라지고 주일을 지킵니다. 이미 믿는 사람은 안식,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명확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 명확한 증거가 무엇일까요? 안식할 때 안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식일 안식이자 참 안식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의 증거가 그러면 어떻게 발전되고 있는가? 안식일에서부터 주일로의 전환입니다. 과거 구약에서 안식일 예배를 드렸다면은 지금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일요일을, 주일을, 주님의 날을 예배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합니다. 여러분, 팔 절을 보세요. 함께 읽으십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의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여호수아 앞에 숫자가 있죠. 성경 밑에 나눠주로 가보세요. 어떻게 되어 있나요? 헬 예수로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로 예수입니다. 여호수아를 헬라어로 하면은 예수라는 거예요. 팔 절을 여호수아 대신 예수님으로 바꾸어 해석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뒤에 다른 날이 있으리라는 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식을 주셨다면요, 하나님은 그 뒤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안식 외에 다른 안식은 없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안식이 참 안식이 주어졌다면 예수님을 통한 안식이 안식할 때이고 더 이상 안식일이 아닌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며 주일의 안식을 누린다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본문에서 이렇게 주석합니다. 본체가 나타나면 그 순간 그림자는 사라지는 법입니다. 본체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일요일 예배, 주일 예배입니다. 그림자는 뭐죠? 구약의 안식일 예배. 본체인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드리는 주일 예배, 일요일 예배를 우리는 드리고 있어요. 그럼 과거 그림자, 안식일 예배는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본문에 의하면 안식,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인가? 더 이상 그림자와 같은 안식일 예배가 아닌 본체인 주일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주일에 부활하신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안식에 거하는 사람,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의 명백한 증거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을 기념해서 예배 드리는 이들입니다. 주일 예배가 천국에 들어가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증명하는 증표라는 사실입니다. 리차드 필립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예배 및 하나님에게 나아감을 위해 일주일에 하루를 온전히 떼어놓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느낀다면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여러분의 주장은 당연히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리처드 필립스의 말대로 일주일에 하루를 온전히 떼어놓는 것, 여러분 이게 무슨 날이에요? 주일이죠. 일주일에 하루를 온전히 떼어놓는 것 주일이죠. 주일 예배죠. 그렇죠. 만약에 이것을 불가능하게 느낀다면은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나는 예수님을 의지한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그 주장은 당연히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주일 예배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증명의 표시라는 것입니다. 주보에 늘 실려져 있는 칼 바르트의 예배에 대한 정의가 있습니다. 예배는 가장 중요하며 가장 긴급하며 가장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가장 중요하며 가장 긴급하며 가장 영광스러운 예배에 참여할 때 하나님을 의지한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 주장은 신빙성 있게 받아들여집니다. 반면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긴급하며 가장 영광스러운 주일 예배에 참여하지 않는다면은 그런 사람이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그 말의 신빙성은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본문에서 놓치기 쉬운 것 하나를 더 보려 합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십일 절을 보세요. 일 절, 이 절, 삼 절, 십일 절에는 반복되는 표현이 나옵니다. 뭐죠? 일 절, 이 절, 삼 절, 십일 절에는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뭐인가요? 우리입니다. 우리. 일 절을 보시면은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너희 중에 안식, 천국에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두려워합니다. 이 절에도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복음, 기쁜 소식을 받았습니다. 삼 절에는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저 천국에 들어갑니다. 십일 절에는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입니다. 정리를 좀 해볼까요? 너희 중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있을까 두려워하는 사람, 기쁜 소식인 복음을 들은 사람, 이미 믿는 사람, 그리고 저 안식, 저 천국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사람이 누구죠? 우리예요. 우리. 나가 아니에요. 우리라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안식, 하나님의 천국. 본문에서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우리인 공동체를 반복하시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공동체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죠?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죠? 우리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죠? 예, 예수님을 주로, 주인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것을 믿고 고백하고, 그 예수님이 죽음에서 살아나 부활하신 것을 믿고 고백하며, 그 예수님이 내 삶의 주, 주인인 것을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내가 주인이 되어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 예수님이 사셨던 삶을 그대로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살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개인적 고백입니다. 내가, 내가 믿고 고백해야지 구원받고 천국에 갑니다. 내 부모가 예수를 믿고 고백했다고, 내 지인이 예수를 믿고 고백했다고 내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본문을 보면은 너무도 이상합니다. 우리라는 단어가 아닌 내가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해 보입니다. 내가 두려워해야 하고, 내가 복음, 기쁜 소식을 들어야 하고, 내가 저 안식, 내가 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고, 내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맞아 보이는데 본문은 내가가 아닌 우리라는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기본적으로요, 내가 복음을 믿어요. 내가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하지만 내 믿음이 지속적이고 흔들리지 않고 견고해지도록 도와주는 것은 우리, 곧 공동체. 이것이 하나님이 교회를 주신 이유입니다. 리차드 필립스가요, 자신이 쓴 히브리서 주석에서 자신이 미군 장교였을 때의 경험을 말합니다. 매일 이른 아침이면은 모든 부대가 밖에 모여 신체 단련을 합니다. 수많은 부대가 대형을 이루어 달리고 종종 모든 병사들이 완전히 지칠 때까지 달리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런데 병사들이 이렇게 대형을 이루어 달리는 모습을 보면은 어떤 분대의 사기와 리더십, 심지어 저 부대가 전쟁에 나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훌륭한 분대는요, 설령 속도가 조금 늦더라도 모두가 함께 달립니다. 거기에는 서로를 향한 지속적인 상호 격려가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지치거나 뒤떨어지면 훌륭한 분대는 뒤로 가서 그 낙오자를 구하고 권면합니다. 야, 우리 달릴 수 있어. 조금만 힘을 내자. 이런 권면이죠. 저자 역시 더 이상 달릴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동료 병사들의 격려 덕에 비로소 다리에 힘을 얻어 완주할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열등한 부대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기량이 떨어지는 부대에는 병사들이 낙오하고 떨어져 나가고 나가도 심지어 포기하는 일이 있어도 본 대열은 멈추지 않고 달립니다. 보다 단결력 있는 부대에 속했더라면 끝까지 견뎌냈을 병사들도 중간에 포기하고 완주하지 못합니다. 리처드 필립스가요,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한 후 이런 말을 이어갑니다. 건물 크기나 출석 교인의 수나 헌금 액수가 좋은 교회를 판단하는 기준이 아닙니다. 그보다 하나님의 기준에 따르면은 우량교회, 좋은 교회는 뒤처지거나 불신앙 때문에 멸망하는 낙오자가 없는 교회입니다. 히브리서를 기록한 사람이 기대하는 교회는 낙심한 사람이 격려에 힘입어 전진하는 교회, 연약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돌봄을 통해 힘을 얻는 교회, 미혹당할 위험에 처한 사람이 사랑의 마음을 통해 진리를 깨닫는 교회입니다.
이 리처드 필립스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국으로 가는 여정에 교회라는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혼자 가면 빠릅니다. 혼자 가면 편합니다. 내가 가고 싶을 때 가고 쉬고 싶을 때 쉬면 됩니다. 빨리 가고 싶을 때는 빨리 가고 천천히 구경하며 여유를 부리고 싶을 때는 여유를 부리며 가면 됩니다. 반면에 함께하는 일은 너무도 귀찮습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같이 가는 공동체의 속도에 맞춰야 합니다. 쉬고 싶어도 쉬지 못합니다. 나는 저리로 가고 싶은데 공동체는 이리로 가자 합니다. 나는 저것을 좀 보고 싶은데 공동체는 이것을 보자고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혼자 가면 갈 수 없는 길을 같이 가면 갈 수 있습니다. 당신이 넘어지면 내가 일으켜주고 내가 넘어지면 당신이 와서 나를 세워줍니다. 가시밭길을 만나면 혼자의 힘으로 헤쳐갈 수 없는 그 가시밭길을 만나면은 여럿이서 함께 가시밭을 헤치고 전진합니다. 낙오자가 생기면 양쪽에서 어깨를 부축해주고 어떤 사람은 와서 무거운 짐을 들어주기도 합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이 교회를 주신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라면 천국 가는 여정이 어렵지 않습니다. 내 곁에 누군가 있어 나와 동행하면 천국으로 가는 여정이 고달프지 않습니다. 내 곁에 있어주는 그 믿음의 사람으로 인해 포기하고 싶지만, 포기하고 싶지만 다시 힘을 얻어 천국으로 향해 갑니다. 이런 공동체가 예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입니다. 또한 이런 공동체는 함께 주일 예배, 공예배를 드림으로 영원한 안식, 영원한 천국을 경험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여 부활하신 날, 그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며 예배드린 그 예배를 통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것을 확증합니다. 이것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기도드리십니다. 하나님, 함께라면 힘들지 않은 천국길을 함께 가는 우리 모든 생명숲교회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아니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안식하는 주일 예배를 주셨는데 이 주일 예배를 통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나는 예수님을 의지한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명확히 증언하는 성도들 되도록 도우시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긴급하며 가장 영광스러운 예배를 도외시하는 것이 아닌 그 예배에 온 열정을 바치는 성도들 되도록 성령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